박서진, 한일가왕전에서 시게루 마쓰자키에게 폭언 듣다. 이 무대는 너를 위한 것이 아니야 라는 심사위원의 충격적인 발언에 팬들은 분노. 과연 박서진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한일가왕전 삼 회 예고편에서 일본 트로트계의 전설 시게루 마쓰자키가 박서진에게 이 무대는 내가 설 곳이 아니다 라는 충격적인 발언을 던져 팬들의 분노를 사고 있다. 하지만 박서진은 이 압박을 오히려 성장 동력으로 삼아 무대 위에서 더욱 단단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관심이 집중된다. 폭언 뒤에 숨겨진 진실, 혹독한 조언과 도전장. 마쓰자키의 발언은 단순한 폭언이 아니었다. 전문가들은 이 말이 젊은 도전자에게 이 무대의 무게를 견디고 끊임없이 노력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라는 메시지가 담긴 혹독한 조언이자 도전장이라고 분석한다. 박서진의 트로트 여정은 데뷔 초부터 열정과 끈기로 가득했다. 그는 어려운 곡도 섬세하게 소화하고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구축해오며 탄탄한 입지를 다졌다. 이번 마쓰자키의 발언 또한 그에게 좌절이 아닌 자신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긍정적인 동기부여가 되었다. 그는 겸손하게 피드백을 수용하며 무대 완성도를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다. 위기를 기회로 박서진의 진정한 가치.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아티스트들의 개성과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는 무대다. 박서진은 이번 대회를 통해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다. 그의 진심 어린 표현과 열정은 관객과 깊은 소통을 이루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감동을 전하는 이야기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마쓰자키와의 대결은 박서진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더욱 단단해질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이다. 그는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본보기가 될 뿐만 아니라 한일 양국 음악 교류의 가교 역할까지 톡톡히 해낼 것으로 기대된다. 과연 박서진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 진정한 가왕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 앞으로의 무대에서 그가 보여줄 진정한 가치에 귀추가 주목된다. 한일가왕전 박서진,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를 성장의 발판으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엠비엔 한일가왕전 삼 회차는 한일 양국 트로트의 자존심을 건 치열한 대결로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공개된 예고편에서 일본 트로트의 전설 마츠자키 시게루가 박서진에게 던진 이 무대는 내가 설 곳이 아니다 라는 경고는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박서진이 이 경고를 단순한 위협이 아닌 자신을 발전시키는 동력으로 삼고 있다는 점입니다. 경쟁을 넘어선 성장의 기회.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는 트로트 정상에 오르기 위한 험난한 길을 상기시키는 동시에 박서진에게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라는 일종의 도전장이기도 했습니다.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트로트계에서 탄탄한 입지를 다진 박서진은 이 압박을 오히려 자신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키는 동기부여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겸손한 자세로 연습에 매진하며 새로운 표현 방법을 연구하고 무대 준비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양한 매력으로 관객을 사로잡다. 박서진은 이번 한일가왕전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습니다. 단순한 트로트라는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과 전통적인 요소를 조화롭게 녹여내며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부터 감성 깊은 발라드까지 다양하며 진심 어린 표현과 열정으로 관객과 깊은 소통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감동을 전하는 이야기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한일 음악 교류의 달인 역할. 마츠자키 시게루와의 대결은 박서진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더욱 단단해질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는 더욱 깊이 있는 표현력과 무대 매너를 갖춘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입니다. 박서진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한일 양국 음악 교류의 다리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서진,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를 성장의 발판으로 삼다. 현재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는 한일가왕전에서 일본 트로트의 왕 마츠자키 시게루가 박서진에게 던진 이 무대는 내가 설 자리가 아니다 라는 경고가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은 이 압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더욱 발전시키는 원동력으로 삼으며 무대 위에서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설의 도전장, 젊은 아티스트의 투지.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는 단순한 위협이 아니라 박서진과 같은 젊은 도전자들에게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라는 일종의 도전장입니다. 박서진은 이러한 압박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매일 연습에 매진하고 새로운 표현 방법을 연구하는 등 무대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겸손하고 진취적인 태도는 그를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만들고 있습니다. 경계를 허무는 박서진의 음악. 박서진은 이번 대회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팬 모두에게 큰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진심 어린 표현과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로 관객들과 깊은 소통을 이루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감동을 전하는 이야기꾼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향한 박서진의 도전. 마츠자키 시게루와의 대결은 박서진에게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더욱 단단해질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박서진은 더욱 깊이 있는 표현력과 무대 매너를 갖춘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입니다.
그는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앞으로 한일 양국 음악 교류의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일가왕전, 박서진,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를 성장의 동력으로 삼다. 현재 뜨거운 열기 속에서 진행 중인 한일가왕전에서 일본 트로트의 전설 마츠자키 시게루가 가수 박서진에게 던진 이 무대는 내가 설 자리가 아니다 라는 경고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도전적인 발언은 단순히 위협이 아니라 박서진에게 자신을 증명하라는 의미 있는 메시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압박을 넘어선 박서진의 성장 모멘텀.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는 박서진에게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라는 일종의 도전장입니다. 박서진은 이 압박을 두려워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긍정적인 동기부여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는 겸손한 자세로 피드백을 수용하며 무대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이러한 자세는 그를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만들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경계를 넓히는 아티스트. 박서진은 이번 한일가왕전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에만 머무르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과 전통적인 요소를 조화롭게 녹여내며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진심이 담긴 무대로 관객들과 깊은 소통을 이루며 단순한 가수가 아닌 감동을 전하는 이야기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한일 음악 교류의 새로운 다리가 되다. 마츠자키 시게루와의 대결은 박서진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더욱 단단해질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는 더욱 깊이 있는 표현력과 무대 매너를 갖춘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서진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한일 양국 음악 교류의 중요한 다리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입니다. 한일가왕전, 박서진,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를 성장의 동력으로 삼다. 현재 뜨거운 열기 속에서 진행 중인 한일가왕전에서 일본 트로트의 전설 마츠자키 시게루가 가수 박서진에게 던진 이 무대는 내가 설 자리가 아니다 라는 경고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도전적인 발언은 단순히 위협이 아니라 박서진에게 자신을 증명하라는 의미 있는 메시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압박을 넘어선 박서진의 성장 모멘텀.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는 박서진에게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라는 일종의 도전장입니다. 박서진은 이 압박을 두려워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긍정적인 동기부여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는 겸손한 자세로 피드백을 수용하며 무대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이러한 자세는 그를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만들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경계를 넓히는 아티스트. 박서진은 이번 한일가왕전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에만 머무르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과 전통적인 요소를 조화롭게 녹여내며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진심이 담긴 무대로 관객들과 깊은 소통을 이루며 단순한 가수가 아닌 감동을 전하는 이야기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한일 음악 교류의 새로운 다리가 되다. 마츠자키 시게루와의 대결은 박서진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더욱 단단해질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는 더욱 깊이 있는 표현력과 무대 매너를 갖춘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서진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한일 양국 음악 교류의 중요한 다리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입니다. 박서진, 한일가왕전에서 시게루 마쓰자키에게 폭언 듣다. 이 무대는 너를 위한 것이 아니야 라는 심사위원의 충격적인 발언에 팬들은 분노. 과연 박서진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한일가왕전 삼 회 예고편에서 일본 트로트계의 전설 시게루 마쓰자키가 박서진에게 이 무대는 내가 설 곳이 아니다 라는 충격적인 발언을 던져 팬들의 분노를 사고 있다. 하지만 박서진은 이 압박을 오히려 성장 동력으로 삼아 무대 위에서 더욱 단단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관심이 집중된다. 폭언 뒤에 숨겨진 진실, 혹독한 조언과 도전장. 마쓰자키의 발언은 단순한 폭언이 아니었다. 전문가들은 이 말이 젊은 도전자에게 이 무대의 무게를 견디고 끊임없이 노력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라는 메시지가 담긴 혹독한 조언이자 도전장이라고 분석한다. 박서진의 트로트 여정은 데뷔 초부터 열정과 끈기로 가득했다. 그는 어려운 곡도 섬세하게 소화하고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구축해오며 탄탄한 입지를 다졌다. 이번 마쓰자키의 발언 또한 그에게 좌절이 아닌 자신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긍정적인 동기부여가 되었다. 그는 겸손하게 피드백을 수용하며 무대 완성도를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다. 위기를 기회로 박서진의 진정한 가치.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아티스트들의 개성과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는 무대다. 박서진은 이번 대회를 통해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다. 그의 진심 어린 표현과 열정은 관객과 깊은 소통을 이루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감동을 전하는 이야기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마쓰자키와의 대결은 박서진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더욱 단단해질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이다. 그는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본보기가 될 뿐만 아니라 한일 양국 음악 교류의 가교 역할까지 톡톡히 해낼 것으로 기대된다. 과연 박서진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 진정한 가왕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 앞으로의 무대에서 그가 보여줄 진정한 가치에 귀추가 주목된다. 한일가왕전 박서진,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를 성장의 발판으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엠비엔 한일가왕전 삼 회차는 한일 양국 트로트의 자존심을 건 치열한 대결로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공개된 예고편에서 일본 트로트의 전설 마츠자키 시게루가 박서진에게 던진 이 무대는 내가 설 곳이 아니다 라는 경고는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박서진이 이 경고를 단순한 위협이 아닌 자신을 발전시키는 동력으로 삼고 있다는 점입니다. 경쟁을 넘어선 성장의 기회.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는 트로트 정상에 오르기 위한 험난한 길을 상기시키는 동시에 박서진에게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라는 일종의 도전장이기도 했습니다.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트로트계에서 탄탄한 입지를 다진 박서진은 이 압박을 오히려 자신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키는 동기부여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겸손한 자세로 연습에 매진하며 새로운 표현 방법을 연구하고 무대 준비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양한 매력으로 관객을 사로잡다. 박서진은 이번 한일가왕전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습니다. 단순한 트로트라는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과 전통적인 요소를 조화롭게 녹여내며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부터 감성 깊은 발라드까지 다양하며 진심 어린 표현과 열정으로 관객과 깊은 소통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감동을 전하는 이야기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한일 음악 교류의 달인 역할. 마츠자키 시게루와의 대결은 박서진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더욱 단단해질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는 더욱 깊이 있는 표현력과 무대 매너를 갖춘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입니다. 박서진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한일 양국 음악 교류의 다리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서진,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를 성장의 발판으로 삼다. 현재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는 한일가왕전에서 일본 트로트의 왕 마츠자키 시게루가 박서진에게 던진 이 무대는 내가 설 자리가 아니다 라는 경고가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은 이 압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더욱 발전시키는 원동력으로 삼으며 무대 위에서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설의 도전장, 젊은 아티스트의 투지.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는 단순한 위협이 아니라 박서진과 같은 젊은 도전자들에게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라는 일종의 도전장입니다. 박서진은 이러한 압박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매일 연습에 매진하고 새로운 표현 방법을 연구하는 등 무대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겸손하고 진취적인 태도는 그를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만들고 있습니다. 경계를 허무는 박서진의 음악. 박서진은 이번 대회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팬 모두에게 큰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진심 어린 표현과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로 관객들과 깊은 소통을 이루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감동을 전하는 이야기꾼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향한 박서진의 도전. 마츠자키 시게루와의 대결은 박서진에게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더욱 단단해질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박서진은 더욱 깊이 있는 표현력과 무대 매너를 갖춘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입니다. 그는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앞으로 한일 양국 음악 교류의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일가왕전, 박서진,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를 성장의 동력으로 삼다. 현재 뜨거운 열기 속에서 진행 중인 한일가왕전에서 일본 트로트의 전설 마츠자키 시게루가 가수 박서진에게 던진 이 무대는 내가 설 자리가 아니다 라는 경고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도전적인 발언은 단순히 위협이 아니라 박서진에게 자신을 증명하라는 의미 있는 메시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압박을 넘어선 박서진의 성장 모멘텀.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는 박서진에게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라는 일종의 도전장입니다. 박서진은 이 압박을 두려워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긍정적인 동기부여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는 겸손한 자세로 피드백을 수용하며 무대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이러한 자세는 그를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만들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경계를 넓히는 아티스트. 박서진은 이번 한일가왕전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에만 머무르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과 전통적인 요소를 조화롭게 녹여내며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진심이 담긴 무대로 관객들과 깊은 소통을 이루며 단순한 가수가 아닌 감동을 전하는 이야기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한일 음악 교류의 새로운 다리가 되다. 마츠자키 시게루와의 대결은 박서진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더욱 단단해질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는 더욱 깊이 있는 표현력과 무대 매너를 갖춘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서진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한일 양국 음악 교류의 중요한 다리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입니다. 한일가왕전, 박서진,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를 성장의 동력으로 삼다.
현재 뜨거운 열기 속에서 진행 중인 한일가왕전에서 일본 트로트의 전설 마츠자키 시게루가 가수 박서진에게 던진 이 무대는 내가 설 자리가 아니다 라는 경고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도전적인 발언은 단순히 위협이 아니라 박서진에게 자신을 증명하라는 의미 있는 메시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압박을 넘어선 박서진의 성장 모멘텀. 마츠자키 시게루의 경고는 박서진에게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라는 일종의 도전장입니다. 박서진은 이 압박을 두려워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긍정적인 동기부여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는 겸손한 자세로 피드백을 수용하며 무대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이러한 자세는 그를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만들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경계를 넓히는 아티스트. 박서진은 이번 한일가왕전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에만 머무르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과 전통적인 요소를 조화롭게 녹여내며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진심이 담긴 무대로 관객들과 깊은 소통을 이루며 단순한 가수가 아닌 감동을 전하는 이야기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한일 음악 교류의 새로운 다리가 되다. 마츠자키 시게루와의 대결은 박서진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더욱 단단해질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는 더욱 깊이 있는 표현력과 무대 매너를 갖춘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서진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한일 양국 음악 교류의 중요한 다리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입니다.